언제부턴가 내가 널 만나러 갈 때 내 발걸음이 자꾸만 사뿐사뿐해. 눈이 맞춰 너를
친구였었지만 내게 사랑인 걸 지금 내 가슴은 네 얼굴뿐인 걸 지금 하게만 느껴왔던 손길 이제 사뿐사뿐 내게로 가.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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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내게로 가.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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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내게로 와.
하게만 느껴왔던 손길 이제 사뿐사뿐 내게로. 친구였었지만 내게 사랑인 걸 지금 내 가슴은 네 얼굴뿐인 걸 지금 하게만 느껴왔던 손길 이제 사뿐사뿐 내게로 가. 그대 몰래 있었던 사람인 걸 누가 봐도 친구라고 느꼈던 그때에도 내게 언제나 웃던 그냥 친구인 줄 알고 있었어. 좋은 일은 제일 먼저 축하를, 나쁜 일은 항상 내게 사랑인 걸 지금 내 가슴은 네 얼굴뿐인 걸 지금 하게만 느껴왔던 손길 이제 사뿐사뿐 내게로 가. 좋은 일은 제일 먼저 축하를, 나쁜 일은 항상 내가 되고 슬픈 일은 나보다도 눈물을 그런 친구인 줄 알고 있었어. 언제부턴가 널 만나러 갈 때 내 발걸음이 자꾸 사뿐사뿐해져.
안녕하십니까. 9회차에서 했던 솔로 차차차 1번부터 8번까지 복습해보고 9번부터 진도 나가겠습니다. Open basic부터 2, 3, 차차차 2, 3, 차차차 2, 3, 사이드 2, 3, 차차차 타임 2, 3, 차차차 2, 3, 차차차 3, 차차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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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3, backward 차차차 차차차 2, 3, 차차차 2 and 3 and 4 and 1 and 2, 3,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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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3, 차차차. Kick ball spot turn까지 복습을 하였고 본동작 들어가겠습니다. Curl spiral 뒤로 2, 3 앞으로 차, 차, 차에 발이 나가면서 curl로 도시고 왼발, 오른발 180도 방향 턴을 하셔서 차, 차, 차. 다시 한 번 더. 2, 3 오른발 앞으로 차, 차. 마지막 차에 오른발 앞으로 내쉬면서 그 자리에서 스핀을 270도 하시고 왼발 앞, 오른발 앞. 다시 180도 턴을 하시면서 차, 차, 차. 다시 한번 2, 3, 차, 차, 차. 2, 3, 차, 차, 차. Curl spiral 2, 3, 차, 차, 차. 스핀 왼발 앞, 오른발 앞으로 내쉬면서 180도 방향 턴, 오른발 뒤로 차, 차, 옆.
다시 한 번 더. 2, 3, 차, 차, 차에 발을 내시면서 270도 스핀. 왼발 앞, 오른발 앞으로 내시면서 180도 방향 턴. 왼발이 오른발 뒤로 차. 왼발 뒤로 가신 상태에서 오른발 크로스. 앞에서 크로스 하시고 왼발 옆으로 사이드. 2, 3, 차, 차, 차. 2, 3, 차, 차, 차. 다시 한 번 더. 2, 3, 차, 차, 차. 2, 3, 차, 차, 차. 여기서 뉴욕 3번 들어가겠습니다. 뉴욕 3번 spot turn. 2, 3, 차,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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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이 90도 방향을 털면서 앞으로 지나갑니다. 왼발 체중 있으신 상태에서 왼발을 비벼 방향 턴을 하시며 오른발 앞. 이때 왼발 뒤꿈치 들어주시고 볼로 찍으신 상태. 볼로 터치되신 상태에서 3 체중 바꾸고 다시 90도 방향 턴을 하면서 차, 차, 차. 오른발 체중을 두신 상태에서 왼발이 앞으로 건너갑니다. 90도 방향 턴. 2, 3, 차, 차, 차. 다시 한 번 더. 2, 3, 차, 차, 차. 여기서 spot turn. 왼발이 오른발을 건너서 90도 방향 턴을 하시며 앞. 그대로 오른발 볼로 찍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방향 턴을 하시면서 180도 방향 턴을 하시고 체중 오른발에 두시면서 왼발 뒤꿈치 들어주시고 옆으로 90도 방향 턴을 하면서 차, 차, 차. 다시 한 번 더. 2, 3, 차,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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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동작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양손이 왼손 오른발이 갈 때 왼팔이 위로 오른손 앞.
2, 3, 차차차. 왼발이 앞으로 갈 때 오른손이 위로, 왼팔이 앞으로. 2, 3, 차차차. 2, 3, 차차차. 2, 3, 차차차. 다시 한 번 더. 2, 3, 차차차. 2, 3, 차차차. 2, 3, 차차차. 2, 3, 차차차. 턴을 하신 상태에서 11번 time step으로 빠르게 차차차 차차차 Cuban 2 and 3 4 and 1 양쪽으로 왔다 갔다. Spot turn을 하시고 빠르게 차차차 차차차 모으고 옆 모으고 옆 하신 상태에서 브레이크 2 and 3 4 and 1 다시 한 번 더. 차차차 차차차 2 and 3 4 and 1 다시 한 번 더. 차차차 차차차 2 and 3 4 and 1 손 동작과 함께 들어가겠습니다. 차차차 차차차 2 and 3 4 and 1 오른발이 앞으로 갈 때 왼손이 위에서 막아주시고 왼발이 크로스로 갈 때 오른손 막아줍니다. 다시 한 번 더. 차차차 차차차 2 and 3 and 4 and 1 다시 한 번 더. 차차차 차차차 2 and 3 and 4 and 1 Curl spiral부터 세 동작 연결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 2, 3, 차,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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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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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2 and 3 and 4 and 1.
2, 3, 차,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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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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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2 and 3 and 4 and 1. 여기서 split로 Cuban 빠르게 두 번씩 양발 들어가겠습니다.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Split로 두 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2 and 3 and 4 and 1. 오른발 크로스, 왼발 제자리, 오른발 사이드, 왼발 제자리. 2 and 3 and 4 and 1. 왼발도 같은 동작으로 들어가 봅니다. 크로스 제자리, 사이드 제자리, 크로스 제자리, 사이드 제자리. 빠르게 2 and 3 and 4 and 1. 다시 한 번 더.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빠르게 다시 한 번 더 손동작 관계 들어가 보겠습니다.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다시 한 번 더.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다시 한 번 더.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한 번 더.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여기서 뉴욕 한번 하시고 spot turn. 2, 3, 차차차, spot turn, 차차차. 다시 한 번 더 뉴욕. 2, 3, 차차차, 2, 3, 차차차. 2, 3, 차차차, 2, 3, 차차차. 차차부터 뉴욕 spot turn까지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2 and 3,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4 and 1 and 2, 3, 차차차, 2, 3, 차차차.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2 and 3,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4 and 1 and 2, 3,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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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3, 차, 차, 차. 여기서 variation 발바닥을 비비면서 forward rock과 back rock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발바닥에 체중을 주시고 힐은 드신 상태에서 볼에 비비면서 볼을 박 안으로 비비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발바닥 트위스트 시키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발바닥 볼에 체중을 주시면서 발바닥을 트위스트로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오른발이 앞, 뒤, 왼발 뒤, 앞, 앞, 뒤, 뒤, 앞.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발바닥을 교대로 비비고 백을 해서 비비고 왼발 뒤에서부터 비비고 앞에서 비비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앞, 뒤, 왼발이 뒤로 가면서 비비고 앞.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오른발 뒤에 있는 발을 옆으로 사이드로 걷고 걷고 오른발이 앞으로 차차차 왼발이 옆으로 사이드 걷고 걷고 하시면서 90도 방향을 턴을 하시며 옆으로 차차차. 다시 한 번 더 박스 basic을 움직이면서 하게 되겠습니다. 사이드 모으고 차차차, 사이드 모으며 차차 방향 턴.
다시 한 번 더. 2, 3, 차차차. 2, 3, 차차차. 다시 한 번 더. 2, 3, 차차차. 2, 3, 차차차. 다시 한 번 더. 2, 3, 차차차. 2, 3, 차차차. 여기 발바닥 트위스트부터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2 and 3, 4 and 1. 2, 3, 차차차. 2, 3, 차차차. 오른발부터 2 and 3, 4 and 1. 2, 3, 차차차. 2, 3, 차차차. 오늘 배운 curl spiral부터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2, 3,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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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and 3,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2 and 3 and 4 and 1, 2, 3, 차차차. 2, 3, 차차차. 2 and 3, 4 and 1, 2, 3, 차차차. 2, 3, 차차차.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2, 3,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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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and 3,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2 and 3 and 4 and 1, 2, 3, 차차차. 2, 3, 차차차. 2 and 3, 4 and 1, 2, 3, 차차차. 2, 3, 차차차.
친구였었지만 내게 사랑인 걸. 지금 내 가슴엔 네 얼굴뿐인 걸. 지금 나에게만 느껴왔던 손길 이제 사뿐사뿐 내게로 가. 그냥 몰래 있었던 사람인 걸. 누가 봐도 친구라고 느꼈던 나 때에도 내게 언제나 웃던 그냥 친구인 줄 알고 있었어. 좋은 일은 제일 먼저 축하를, 나쁜 일은 항상 넌 내가 되고 슬픈 일은 나보다도 눈물을 그런 친구인 줄 알고 있었어. 언제부턴가 널 만나러 갈 때 내 발걸음이 자꾸 사뿐사뿐해져. 눈이 마주쳐 널 바라볼 때면 자꾸만 내 맘 두근두근 설레요. 친구였었지만 내게 사랑인 친구였었지만 내게 사랑인 걸. 지금 내 가슴엔 네 얼굴뿐인 걸. 지금 나에게만 느껴왔던 손길 이제 사뿐사뿐 내게로 가. 그냥 몰래 있었던 사람인 걸. 누가 봐도 친구라고 느꼈던 나 때에도 내게 언제나 웃던 그냥 친구인 줄 알고 있었어. 좋은 일은 제일 먼저 축하를, 나쁜 일은 항상 넌 내가 되고 슬픈 일은 나보다도 눈물을 그런 친구인 줄 알고 있었어. 언제부턴가 널 만나러 갈 때 내 발걸음이 자꾸 사뿐사뿐해져. 눈이 마주쳐 바라볼 때면 자꾸만 내 맘 두근두근 설레요. 친구였었지만 내게 사랑인 걸. 친구였었지만 내게 사랑인 걸. 지금 내 가슴엔 네 얼굴뿐인 걸. 지금 나에게만 느껴왔던 손길 이제 사뿐사뿐 내게로 가. 그냥 몰래 있었던 사람인 걸. 누가 봐도 친구라고 느꼈던 나 때에도 내게 언제나 웃던 그냥 친구인 줄 알고 있었어. 좋은 일은 제일 먼저 축하를, 나쁜 일은 항상 넌 내가 되고 슬픈 일은 나도 눈물을 그런 친구인 줄 알고 있었어. 언제부턴가 널 만나러 갈 때 내 발걸음이 자꾸 사뿐사뿐해져. 눈이 마주쳐 바라볼 때면 자꾸만 내 맘 두근두근 설레요. 친구였었지만 내겐 사랑인 거세요.